나 김하나. 어느 날 눈을 떴더니 어젯밤 읽다 잠든 로맨스 소설에서 제일 먼저 죽는 엑스트라가 되어 있었다. 소설의 시작은 이렇다. 천남그룹의 장남 천남주의 약혼녀가 독살당해 죽은 채로 발견되었다고. 그리고 그것을 막기 위해 나는 계약 결혼을 제안합니다. 대가는 보호. 물론 이 정도로 설득이 되진 않으시겠죠. 워낙에 의심이 많은 분이시니까. 안 믿으시겠지만 저는 다른 세계에서.
좋아. 식은 생략하고 예물은 조촐하게 하도록 하지. 이제 나가.
에? 아니 지금 오케이 하신 거예요? 뭐 막 설명 같은 거 안 들어요? 보통 소설에서는 이렇게 끝까지 다 들어주던데?
아까 다 들었잖아. 이 사람 끌어내세요.
아니, 잠깐만. 나 제대로 된 선택을 한 걸까?
네 이름으로 대출 좀 받았다. 가족 일이니까 협조해라.
현재 고객님 명의로 된 20억.
내 27 인생은 내내 혼자였다. 이제 와서 혼자 죽는 게 무서울 리가 없지만 딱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다면. 그리고 모두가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너무 뻔한 거 아니야? 주인공들만 행복하면 뭐하냐? 세상에 불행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치, 이럴 거면 그냥 내가 쓰고 말지. 아, 괜히 읽었다. 가는 길에 괜히 기분만 찝찝하네. 상관없나?
그렇다면 네가 새로운 엔딩을 한번 만들어 보겠니? 너라면 할 수 있을까? 운명을 거슬러서 말이야.
뭐야? 뭐냐고? 아, 이게 뭐야? 나 분명히... 누구세요?
하나야, 김하나. 준비 다 됐어? 약혼식 늦겠다. 천남그룹 파티장까지 갈 때 차 막혀 얘. 아, 드레스! 드레스! 어, <laughs> 엄마가 골라줄게.
김하나 약혼식? 어?
약혼녀가 전부 죽음. 내가 들어와 버린 재벌가 로맨스 소설의 이름이다. 이 소설의 남자 주인공 천남그룹의 후계자 천남주에게는 끔찍한 징크스가 하나 있는데 바로 약혼만 했다 하면 약혼녀가 계속해서 죽어나간다는 것. 문제는 지금 내가 그 천남주의 첫 번째 약혼녀 김하나가 되었다는 건데, 김하나는 천남주와 약혼한 날 축하 파티에서 독살된다. 이대로면 오늘 밤에 나는 죽어. 약혼식을 막아야 돼. 그 방법뿐이야. 아, 나 약혼 안 할래요. 나 안 할래.
아, 그래. 엄마도 약혼 전에는 너무 긴장해서 도망치고 싶었다. 그래도 지나고 나니까 다 추억이더라. 어머, 엘레강스. 예, 대박. 어머, 너무 잘 어울린다. 예, 태도한텐 새 옷이야.
아니, 새 옷이고 자식원에 저 안 간다니까. 와, 이게 3천만 원이라고. 와, 우리 집 완전 재벌인가 본데? 아니, 그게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잠시만.
너 이거 입고 후딱 나와. 차 대기시켜 놨으니까. 어? 아, 우리 딸 너무 이쁘다. 남주도 좋아할걸? 아니지. <laughs> 이제 천서방 이렇게 불러야 되나? 신나. <laughs> 좋아. 신나.
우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부자였어. 나 부자였어. 하나님, 부처님, 알라신 감사합니다. 엄마 빚 대신 갚다가 침몰한 월급쟁이 인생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렇게 복을 내려주시다니. 근데 나 이 돈, 나 오늘 죽는다고? 이 돈 써보지도 못하고? 안 돼. 내가 순순히 죽어줄 순 없지.
다 입었어?
그 사람뿐이야. 천남주와의 약혼을 깰 만큼 힘이 있으면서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사람. 폭군, 박우진. 박우진.
확인해왔습니다.
이 소설 속 재계 1위, 삼정그룹의 임시회장. 잘생긴 외모, 출중한 능력과 신분. 하지만 사람들은 그를 이렇게 부른다.
잘생겼다. 어?
어머, 어떡해.
폭군. 박우진은 이 소설 속 최악의 악역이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특유의 냉철함과 잔인함, 무성한 소문들.
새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재벌계에서 그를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이후 그는 여자 주인공에게 집착적인 사랑에 빠져 주인공들을 사사건건 방해하게 되는데.
지금부터 내 말 잘 들어. 회장님께서는 불필요한 시간과 감정 쓰는 거 싫어하셔. 그러니까 절대로 죄송합니다 따위의 말은 하지 않는 게 좋아. 대답은 짧고 간결하게 네 아니면 아니요.
아, 네.
아, 그리고 회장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사람은 딱 세 부류야. 밝은 사람, 나대는 사람,
아, 지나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시끄러운 사람.
아, 죄송해요. 근데 제가 지금 너무 급해서. 아, 뭔 놈의 집이 이렇게 커. 여기 박우진 씨 사무실이 어디라 그랬죠?
저기요.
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그니까 저런 사람이요?
응.
그쪽이 박우진 맞죠? 아니, 무슨 집이 이렇게 커? 박우진이 폭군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이 집에 발을 들였다가 무사히 빠져나온 사람이 없기 때문이기도 하다. 경찰조차 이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모른다는 무시무시한 소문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나에게 꼭 필요한 장소다. 계약 결혼을 제안합니다.
대가는?
네?
거래라고 하면 그에 맞는 대가가 있을 텐데 쓸데없는 소리로 시간 낭비를 하게 한 거라면 스스로 그 책임을 져야 할 거야.
쫄지 마, 김하나. 너는 소설의 내용을 다 알고 있잖아. 박우진의 비밀. 제일 원하는 것까지도. 목걸이. 40억짜리 목걸이. 사라진 아버지 유품. 찾고 있죠? 제가 위치를 알아요.
누구한테 들었지?
그쪽한테 목걸이의 가치는 40억 이상이겠죠. 삼정그룹 대대로 내려오는 그 목걸이가 있어야만 정식 회장으로 인정받을 수 있잖아요. 어때요? 박우진 임시 회장님? 거래할 마음이 좀 생겼어요?
뭐야, 왜 웃어? 미친놈인가? 아, 미친놈인가 진짜? 아, 저기 잠시만, 잠시만. 아, 저기요, 박은진 씨? 박은진 씨? 박은진 씨! 잠시만요! 저 좀만 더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목걸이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는 이상 밖으로 내보낼 수 없다는 회장님 지시입니다. 그럼.
아, 그게 무슨... 저기요! 아, 야! 일단 제일 먼저 죽는 약혼녀의 운명은 피했는데 아, 아무래도 이거 제대로 미친놈한테 잘못 걸린 것 같다.
속보입니다. 영신그룹의 외동딸 김하나 양이 약혼실에서 돌연 실종된 가운데 삼정그룹 임시회장 폭군 박우진과의 열애설이 터져 화제가 되었습니다.
아, 이러면 완전 약혼식 앞두고 사랑의 도피를 한 세기의 로맨티스트가 된 거 아니야? 아, 미치겠네 진짜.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하나입니다. 폭군에게 계약 결혼을 제안했다가 방에 갇혀버렸습니다. 아, 천남주랑 약혼했다가 독살당하는 것보단 낫긴 한데. 아니? 완전 최악이야. 완전 미친놈이야. 진짜 잘못 걸렸어. 이렇게 방에 갇혀가지고 맛대가리 없는 음식이나 먹다가 죽을 거야. 돈이 이렇게 많은데 왜 쓰지를 못하니? 아니, 나 절대로 안 죽어. 아, 일단 여기서 나가야 되는데. 미치겠네. 몇 층이야 진짜. 아, 떨어져 죽는 건 한 번이면 족하다. 잠깐만. 그래, 내가 괜히 위기 탈출 넘버원 세대가 아니라고.
말씀하신 대로 유폐해뒀습니다.
보도는?
3사 언론과 바이럴업체에 모두 뿌렸습니다. 1시간 안에 전 국민이 두 분의 약혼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어디 가지 못하게 똑바로 감시해. 목걸이에 관련된 그 어떤 것도 밖으로 새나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돼.
명심하겠습니다.
차비서가 보기엔 어때?
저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그 여자 말이야.
돈이 이렇게 많은데 왜 쓰지를 못하니? 아니, 나 절대 안 죽어!
특이하신 분 같습니다. 상태는 어떻지?
한동안 안에서 계속 시끄럽다가 지금은 조용합니다.
경비 인력을 강화하고 동향을 철저히 파악해. 그리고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